핑. 자유롭게, 용감하게, 현명하게 핑. 아, 희한하게 재밌네. 어, 그림도 재밌네. 핑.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핑만 할 수 있어요. 핑. 오, 탁구채 같다. 핑. 탁구, 탁구 핑. 퐁은 친구의 몫이에요. 어, 핑퐁. 어, 또 탁구네. 우리가 핑을 하면 핑, 친구가 퐁을 해요. 우리가 핑을, 친구는 퐁을 해요. 핑퐁, 핑퐁. 핑이 환한 웃음이어도 퐁은 다를 수 있어요. 미소일 수도 있지만 두려움, 언짢음, 무반응일 수도 있어요. 모든 게 상상한 대로라면 좋겠지만 기대했던 것과 다르다고 실망하거나 움츠러들 필요는 없어요. 퐁은 친구의 몫이니까요. 어떤 대답이 돌아올지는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친구한테 어떤 대답을 들었으면 좋겠어? 핑은 방법이 다양해요. 목소리로, 톡톡 손가락으로, 붓으로 할 수 있어요. 시를 통해서도 할 수 있지요. 작은 몸짓으로도 가능해요. 가끔은 과감한 행동으로도요. 어, 지금 가는 중이야. 터질 것처럼 벅찬 사랑을 고백하는 것도 핑의 한 방법이에요. 너를 아주 많이 사랑해. 대상도 다양해요. 멍멍이한테, 한 명이나 여러 명에게, 혹은 모두에게. 세상을 향해 핑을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생각, 마음, 꿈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핑이에요. 어, 좋은 말이지. 우리의 생각, 마음, 꿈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핑이에요. 사랑하는 것이 핑이고 살아가는 것이 핑이지요.
이제 알겠지요? 핑은 자유롭고 다정하고 흥미로운 거예요. 그러니 열성적으로, 열정적으로 끊임없이 용감하게 현명하게 해야 해요. 두렵더라도 모험심을 갖고 희망적으로 즐겁게 해야 하고 꾸준히 착하게 침착하게 해야 해요. 널리 온 마음으로 해야 하지요. 우리가 살면서 다양한 퐁을 원한다면 먼저 많은 핑을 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핑. 어, 진짜 많은 핑을 하고 있다, 맞지? 온 마음으로 핑을 했다면 숨을 크게 쉬고 열린 마음으로 기다려요. 준비가 되었나요? 음, 기다리면 퐁. 그럼 가만히 귀를 기울여요. 퐁이 무엇이든 다 의미가 있어요. 배울 것이 있을 수도, 생각할 것이 있을 수도, 고마운 곳이 있을지도 몰라요. 도전해야 할 것이나 지켜야 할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제는 놓아야 할 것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떤 퐁은 받음은 마음을 가다듬기 위해서 휴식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그 시간은 짧을 수도 아주 아주 길 수도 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다음 핑은 무엇인가요? 어렵다. 많은 핑. 어, 그래도 좋은 얘기야, 핑. 핑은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핑. 어, 좋네.